아, 아, 들리시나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laughs> 성공회대 공기네트워크랑 청년기후긴급행동이랑 기후위기비상행동에서 <laughs> 활동하고 있는 이두원이라고 하는데요. 네. 제가 오늘 청년 부문의 발제를 맡게 되었네요. 일단 청년이란 누구인지부터 저는 질문을 해야 한다고 생각을 했는데요. 보통 스무 살부터 서른네 살까지의 연령층을 통틀어서 청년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청년도 안에서 다양한 뭐 젠더나 계급 혹은 다른 어떤 상황에 따라서 범주가 굉장히 넓습니다. 탄소 발자국도 해외에 얼마나 나가봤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고요. 그래서 청년을 어떻게 생각해야 할지 고민해 보았는데 일단 현 시대를 함께 사회초년생으로 그리고 혹은 학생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점에서 그리고 또 남들, 어, 이 자리에 계신 다른 분들보다 조금 더 오래 살 거라는 점으로 묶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일단 청년들이 복합적으로 겪고 있는 불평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어, 현재 청년 세대는 부모보다 못 사는 최초의 세대입니다. 과거보다 소득 불평등이 커지면서 청년의 소득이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시장에 진입하기 이전에 청년들은 불평등한 사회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굉장히 치열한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청년의 삶의 기반은 국가가 아니라 부모입니다. 그래서 공정한 경쟁은 사라진 지가 오래됐습니다. 부모로부터 얼마만큼의 지원을 받는지에 따라서 살아갈 수 있는 경제적인 환경이 굉장히 달라지기 때문에 지금의 사회를 세습사회라고도 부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청년은 다른 불평등을 겪고 있는데요. 우리가 살아가는 이 지구, 지구가 기후위기에 처해 있다는 사실입니다. 과학자들에 따르면은 일 점 오 도로 지구 평균 기온 상승을 제한하기 위해서는 현재 탄소 예산이 칠 년 칠 개월 남아있다고 합니다. 칠 년 뒤에 저는 삼십 대 초반인데요. 어, 그래서 생계와 기후 이 모든 이 둘을 어떻게 조화롭게 우리가 지켜나갈 수 있을지 고민을 제 이십 대 동안, 삼십 대 초반, 아니 평생 동안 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십 대가 청춘이라고들 얘기하는데 이 기후위기를 막을 수 있는 유일한 시기라는 이 점이 굉장히 저는 씁쓸하다고 생각을 했고요. 음, 그래서 작년에 저는 그린 뉴딜을 처음 들었는데 미국에서 그 최연소 하원 의원인 에이오씨가 풀뿌리 기후운동 단체인 선라이즈 무브먼트랑 같이 법안을 만들었고 그리고 그 내용이 불평등과 기후위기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다는 그런 어떤 정치 담론이어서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도 이제 문재인 대통령이 그린 뉴딜을 이제 요-, 어, 서면 보고를 요청을 하고, 어, 저희 한국형 뉴딜에 넣겠다고 했을 때, 음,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그런데 문재인 대통령은 불평등과 기후위기에 대한 어떤 언급도 없었습니다. 그냥 지속가능한 일자리 창출에 대해서만 얘기를 해서 그러면 그 불평등이랑 기후위기 빠진 그린 뉴딜은 뭐지? 라는 질문을 저와 제 친구들이 하게 됐습니다.
음, 아직 그린뉴딜 세부 내용이 나오지 않아서 평가하기 어려워서 제가 만약 대통령이라면 <laughs> 네, 어떤 그린뉴딜을 만들었을까 상상을 해봤는데요. 그래서 청년들의 입장에서 생계와 기후위험 불안에서부터 자유로울 수 있는 권리를 지키는 것을 중심 비전으로 삼고 정책을 만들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일단, 음, 우선 그린 뉴딜에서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것은 기후위기 비상 자체를 선언을 하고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과학에 기반해서 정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공오공 넷제로와 배출제로와 이공삼공 탈석탄을 대통령이 명확하게 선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천오십오 년 탈석탄은 너무 늦고요. 그리고 뭐 지속가능 일자리 주고 기본소득 준다고 해봤자 맨날 이제 기후가 이제 재난이 된, 된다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감축 목표를 정한 다음에 어떻게 줄여나갈 것인지 그때부터 사회적인 논의가 시작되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여러 방안들이 있고 재생에너지 백 퍼센트 시나리오도 있고 경유차와도 작별 인사를 해야 되고 사회책임 투자 원칙을 도입하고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의로운 전환이 될 수 있도록 로드, 로드맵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또 핵심 중에 하나는 일자리 창출인데 일자리 뭐 그 재생에너지랑 건축 부분에서 많이 늘어나는 것은 환영할 만한 일인데요. 그런데 어떤 일자리가 될지에 대해서 저희가 더 많이 지켜봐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 화력발전소에서 하청업체에서 일하시다가 사고로 돌아가신 김용균 님이 저랑 또래였는데 그, 그 이후에 생긴 김용균 법에, 법에는 건축 부분이랑 발전 부분이 빠져 있어요. 그래서 김용균 없는 김용균법이라고 하는데, 음, 이 위험의 외주화를 막지 못한다면 일자리를 아무리 만들어도 그게 지속가능한 일자리가 될 수 있을까 하는 의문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일자리도 중요하지만 사라지는 일자리에 대한 고민도 필요한데요. 어, 지금 청년이 교육을 받고 또 사회로 나가게 되면은 온실가스 많이 배, 온실가스 많이 배출하는 산업에 취직하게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아니면 그리고 또 탈탄소 경제로 만약 전환한다고 했을 때에도 자기 일자리가 많이 사라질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사회에 진출하기 전에 대학에서든 뭐 고용부에서든 어떤 기후위기와 지속가능한 산업으로의 전환 교육에 대한 대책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음, 가장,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 주거 보장인데요. 그린 뉴딜이 환경의 지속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한다면 집이야말로 가장 중요한 환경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현재 정말 많은 청년들이 정말 그 오 평짜리 원룸, 사 평짜리 원룸에서 한 달에 뭐 사오십만 원씩 내고 살아가고 있는데요. 반면 건물주들은 불로소득을 얻고 또 그 돈으로 건물을 짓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청년들이 내는 한 달 월세보다, 월세보다 더 적은 돈을 세금으로 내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의 주택시장이 굉장히 왜곡이 심하고 재산 불평등과 세습을 일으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주택을 투기의 대상이 아니라 정말 사는 집으로 생각할 수 있게끔 다주택 소유자의 보유세도 강화하고 세제 개편이, 이런 세제 개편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어, 임대료 동결이나 공공임대주택 공급을 늘리는 것과 같은 새로운 정책이 계속해서 논의되고 실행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제 주변에 기후위기 관심 있는 친구들 굉장히 많은데 관심 없는 친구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왜 관심이 없는지 제가 물어봤어요. 근데 그 기후위기가 얼마나 심각한지 모르는 문제도 있지만 그것보다 나 하나 먹여 살리기가 힘들다라는 대답이 굉장히 많이 돌아왔는데요. 그러니까 제가 앞서서 말했던 국가가 우리의 삶을 책임져주지 않으니까 내, 나와 내 가족이 그냥 열심히 돈을 벌어서 서로를 먹여 살리는 그런 시스템에 있으니까 저희가 기후위기에 관심을 많이 못 가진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국가가 지금 국민의 삶을 보장하지 않고 책임지지 않는 게 돈이 없어서가 아닌데요. 한국의 재정 건전성은 지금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최우수한, 최우수라고 속하고, 그리고 그런데 반대로 사회보험이나 공공부조 그리고 사회복지 서비스와 같은 사회보, 사회보장 지출은 오이시디 회원국의 평균의 절반 정도 수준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돈을 많이 국민들한테 아끼고 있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기후위기 해결할 돈도 지금 국방 예산이 오십조 원인데 어, 반면 환경부 기후변화 대응 예산은 팔백억 원입니다. 육십 배 정도 차이가 나고요. 그래서 돈이 아니라 의지가 없어서 현재 상황에 처했다는 게 분명하게 드러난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시간을 너무 많이 쓰고 있나요?
더 쓰셔도 됩니다.
네, 더, 네.
사 분 남았습니다.
아, 네. <laughs> 너무 빨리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laughs> 근데 저는 또 다른 사회를 상상할 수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먹고 사니즘에 골몰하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우리가 다른 사회를 상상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게 바로 돈을 많이 벌지 않아도 괜찮은 사회를 만드는 거예요. 바로 공유 경제인데요. 공유 경제는 자원의 효율성을 늘리고 폐기물을 줄이고 그리고 개인이 돈이 많지 않아도, 어, 살아갈 수 있는 경제입니다. 저는 집도 차도 꼭 내가 다 소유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질문을 할 수도 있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평생 한 집을 빌려서 사는 방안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차도 제가 그 예전에 들은 건데 전 세계 자동차의 구십육 퍼센트가 주차돼 있다고 합니다. 삼 퍼센트만 운행 중이고요. 그래서 차가 이렇게 많이 필요할까라는 질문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전기차 생산이 답이기도 하지만 답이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대중교통, 대중교통을 더 늘리고 자전거 도로를 확충하는 것을 저희가 요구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되게 어렸을 때부터 진짜 치열한 경쟁 속에서 살아와서 이런 공유 경제에 대한 말을 꺼냈을 때 얼마나 많은 청년들과 다른 사람들이 공감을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 설득력이 있을지 모르겠는데, 근데 지금 승자 독식하고 뭐 개인주의의 소비사회가 행복하지 않다라는 점 모두가 다 알고 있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경쟁을 열심히 했더니 번아웃과 기후위기가 기다리고 있었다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새로운 청년 정치가 등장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음, 청년들이 나서서 공부하고 토론하고 성찰하고 목소리를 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모로부터 독립이 가능하고 가능한 사회를 설계하고 또 기후위기 해결하라는 요구를 정치권에 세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오늘도 청와대, 청와대 앞에서 그 그린뉴딜에 이공삼공 탈-, 탈석탄 넣으라고 저희가 되게 강하게 주장을 하는 기자회견을 하고 왔습니다. 그래서 청년 그 불평등 운동 진영이랑도 저희가 손을 잡고 좀 같이 하면 많은 시너지가 생길 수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그래서 네, 청년 내에서 더 많은 논의가 촉발해야 한다고 생각하고 기성세대가 자리를 많이 내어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